네, 안녕하세요. 뿌띠제인입니다. 어, 내가 좀, 제가 좀 늦게 시작했네요. 왜냐면 제 동생이 <laughs> 화장실에서 뚫어뻥을 꺼내와가지고 제가 좀 갖다 오느라고.
이거 맞춰요.
네, 지금 엄마가 없어요. 네, <laughs> 뿌띠제인 일상 생방송으로 한번 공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카리나 맞, 맞출까 누나?
태인이, 뿌띠 태인의, <laughs> 뿌띠 태인이래.
누나가 먼저 와봐.
태인이의 일상도 같이 공개할게요.
우리 이, 이 노래, 노, 노래하자.
에휴, 너 왜 이리 무겁냐?
오카리나 노래.
그래.
모카리나 노래 하자.
오카리나 노래 하네요.
응, 모카리나 노래하자.
한번 어린애지만 한번 한번 해보자.
모카리나 노래 자, 하자.
뿌띠제인 화면 보고, 누나 핸드폰 화면 보고, 그냥 한번 불어봐. 시작. 오카리나 노래
<laughs> 모카리나 노래 하지, 노래.
한번 불어봐. 오카리나 불어보라니까? 여기 뿌띠제인 보여주면서 봐봐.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부는 거야.
이게 모카리나.
네, 드디어 불었어요, 태인이가. 첫 성공 같은데요. 음, 아무래도 일상이다 보니까 많이 흔들릴 거예요. 하... 이거 엄마가 없어요. 아빠도 없고요. 아빠는 나가셨고 엄마는 아이스크림을 사다 가셨고요. 엄마 오면은 끝낼게요. 생방송. 에휴, 테이프네. 테이프가, 테이프로 입술 좀 붙여보겠습니다. 음흠.
다 쏟았다.
음.
어, 누나 봐.
어, 안녕하세요. 뿌띠제인입니다. 음흠. 네, 테이프에 입술을 붙였어요. 음, 자. 음. 아, 태인이랑 가찾기 놀이를 한번 해볼게요. 태인이가 어, 아는 한글이 지금 가랑 다, 읽을 줄 아는 게 가랑 나랑 다밖에 없거든요. 한번 찾으라고 해볼게요.
쏟았.
태인아, 가나, 가, 가찾기 게임 해봐.
이거 누나 뭐 하는 거야? 누나 뭐 하는 거야? 이거 누나 뭐 하는 거야?
자, 여기서 가찾기, 가찾기야. 가 찾으면은 뿌띠제인 영상에다가 보여주면 돼. 자, 여기서 가 찾아보자. 가 찾아보자, 여기서.
음, 음,
가 안 찾아? 가 안 찾으면 청소기 돌려야겠다.
음.
청소기 돌릴까?
아니야,
그럼 빨리 와서 가 찾자. 자, 그러면은 직접 태인이가 있는 곳으로 가볼게요.
음, 음, 다른 좀, 가,
자, 여기서 가가 어디 있을까? 여러분도 함께 어린애들 있으면은 이렇게 가 찾기.
가가 없, 응,
그냥 가 찾아봐, 여기서 가.
가, 여기.
오, 가 찾았어요.
가, 여, 여기 옆에 붙어.
응. 가를 두 개나 찾았어요, 태인이가. 음, 나는
음, 나는 없는,
없어. 음,
여기 나 있는 같아.
가 또 있네요. 태인이가 또 찾았어요, 가를. 여기 나 찾아보자. 나 있다. 나는 나.
내 여기,
오, 또 나도 찾았어요. 얘는 다를, 다를 찾아볼까? 어. 태연아, 여기 다 찾아보자. 다.
음, 다, 다요, 음, 다 여기.
다.
다, 다 없는, 이 다, 다, 다 여기, 다 여기, 다 어딨어?
아닌데, 다. 가 말고 다. 응, 다 있는데. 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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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가 어디 있을까?
음, 다 없네.
어흥이는 혼자가 되었어요. 그 다음에
어, 간, 단, 단 없잖아, 다는.
이 다는 오래돼서 까먹었나봐요. 불쌍. 태인아. 이거 생방송이야, 유튜브. 이 디제인 소개. 음, 내가 나오지? 됐다. 응. 태인이 너무 어떨 땐 싫지만 어떨 땐 좋아요. 응. 아우, 졸려. 헤이, 헤이. 어머, 깜짝 놀랐어요. 네, 하루티비 행복한, 그러니까, 혜원이 안녕, 안녕. 혜원 안녕. 하루티비 행복한, 행복한 하루티비 안녕. 혜원이 안녕. 행복한 티, 하, 행복한 하루 티비 혜원이. 태권도 친구네요. 채팅에, 채팅을 <laughs> 여러분이가 갑자기 여러 개가 있어요. 저도 채팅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머? 채팅 어떻게 하는 거예요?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는데. 제가 아직 채팅하는 법을 아무래도 어, 세팅하는 법을 아직 제가 유튜브 생방송을 해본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잘 모르겠더라고요. 어떻게 하는 건지. 행복한 하루. 이, 이 혜원이라는 어, 삼 학년짜리, 그러니까 저보다 한 살 어린 친구가 좀 알려 도와줬으면 좋겠네요. 음. 네요. 음. 어떻게 아. 태인이 뭐하고 있나 한번 볼게요. 보여드릴게요. 아유. 태인이가 물병 가지고 인형이라고 세운다고 막 난리가 나 있네요. 이게 뭐죠? 말로요. 밀로요. 아, 말로 하는 거군요. 제가 처음 알았어요.
엄마, 엄마 아이스크림 언제 먹을 거야?
네, 그럼 이제 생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I have a 구독, I have a 좋아요. 아, 뿌띠제인이 좋아요.
다 먹고 아만나 있어.
그럼 안녕히 계세요.